그 며칠 전에 있었던 사건은 저희 그 보좌진들도 <laughs> 뉴스를 통해 많이 나왔다고 하던데 어, 영상을 안 보여주더라고요. 제가 이제 혹시나 그 트라우마가 있을까봐. 근데 저도 당시는 너무나 뭐, 어, 이를 데 없이 놀랐고 말씀드린 대로 주변에 아무도 없었던 상황에서 겪은, 어, 그 상황이었기 때문에 굉장한 공포를 느꼈습니다. 어, 진짜 죽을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했고 필사적으로 어떻게든 이 상황을 모면하려고, 어, 소리도 질러보고 했는데요. 그렇게 하고 정신없이 이제 병원에 당도해서 치료를 받고 한숨을 돌리고 생각해 보니 제가 항상, 어, 제 이천이십 년 공약에도 음, 안전 송파 만들겠다, 그래서 여러분 지켜드리겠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과연 그걸 잘 하고 있었느냐라는 반성이 되더라고요. 어, 저는 굉장히 알려진 사람으로서 저의 이 사고에 대해서, 사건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염려해 주시고 또 이렇게 하지만 결국에는 제가 사랑하는 여기 계신 우리 송파의 가족들 모두가 어떻게 보면 골목에서 어느 예측 못한 날 겪을 수 있는 정말 끔찍한 상황이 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에 몸서리가 쳐졌습니다. 제가 예산을 얼마 따왔다, 그것으로 지역에 씨씨티비를 몇 개 달았다, 혹시 이게 그냥 공허한 생색은 아니었는지 그 점도 다시 반성하게 됐습니다. 다시 한번 약속을 꼭 드리겠습니다. 어, 안 겪었으면 참 더 좋았을 일이지만요. 어, 그저 어, 오늘 보니까 혹시 제가 또 염려돼가지고 여기 우리 경찰관 분들 많이 와 계시거든요. 주변에도. 어, 저는 제가 딱 한 부분까지 뭐 씨씨티비 달고 어디 연락해서 잘 지켜주세요 하면은 저는 끝난다라고 혹시 쉽게 생각했던 건 아닌지 반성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어, 앞으로 제가 또 남은 임기, 그 이후에 또 저는 또 선거를 치르겠지만 그 이후의 일은 그 이후의 일대로, 어, 정말 여러분들께, 음, 말로만 하는 약속이 아닌 제가 송파의 가족으로서, 그리고 앞서 말씀해 주신 우리 김예지 의원이 공복이라고 이야기한 그 부분을 매번 새기고 제 동생 같고 제 조카 같고 그리고 제 부모님이나 다름없는 여러분들을 그 어느 골목에서도 놓치지 않도록, 어느 사각지대에서도 여러분을 다치게 하지 않도록 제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래서 나오면서 필사적으로 노력하겠다라는 말씀을 드렸어요. 진짜 필사적으로 노력을 하겠습니다. 어, 김예지 의원과 우리 한동훈 대표께서도 말씀을 해주셨는데, 저는 제가 겪은 일이 여러분께 어, 공포나 두려움으로 트라우마가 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저는 더 우리가 안전하고 더 우리가 단단하게 서로를 지키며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을 꼭 보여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정치 혐오, 그리고 일부 비뚤어진 팬덤에 기댄 어, 그러한 폭력적인 정치 현장의 모습들을 앞으로는 지워나갈 수 있도록, 저 여기 세 명, 저희 김예지 비대위원, 그리고 대통령실에서 열심히 노력하다 온 우리 김성용 전 행정관, 그리고 언론계에서 이십칠 년이시죠? 정치부장까지 현장에서 이렇게 또 뛰다 온 이 네 명의 정치인들, 그리고 지역의 정치인들 다 같이 계신데요. 저희가 그런 것들을 말끔히 씻어나가서 여러분들께서 눈으로 보시고 귀로 듣는 것들은 정말 안심된다. 그럼 우리가 앞으로 선택해야 할 것들이 두려워서 찾는 일이 아니라 정말 좋아서 찾는 선택지가 될 수 있도록 앞으로 더 노력을 하겠습니다.
오늘 이 자리는 그냥 배현진 의원님 어, 일 잘하는, 일을 아주 아주 잘하긴 하죠. 일, 일 잘하는 의원의 토크 콘서트의 문제가 아닙니다. 배현진 의원께서 테러 피습으로부터 용기 있게 모든 걸 이겨내시고 다시 일상으로 공식적으로 회복하시는 날이기 때문에 중요합니다. 그래서 저는 다른 일을 모두 취소하고 이 자리에 올 수밖에 없었습니다. 음, 저는 범죄를 다루면서 수십 년을 살았는데요. 전 세계적으로 테러라는 범죄 영역을 다른 범죄랑 달리 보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건 그 범죄 자체의 문제가 아니라 그 범죄 행위가 사회 전체에 공포를 가져오고 불안을 가져오고 서로 손가락질하면서 반목을 가져오면서 그 사회를 갈갈이 찢어놓기 때문입니다. 결국 그 범죄는 사회 전체에 대한 범죄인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그 범죄 자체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범죄를 어떻게 대응하느냐가 그 사회의 품격과 실력을 보여주는 겁니다. 문명사회에서 그런 테러를 대하는 정치의 자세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재명의 방식이 있고요. 배현진의 방식이 있습니다. 여러분, 어떤 방식이 품격 있고 우리나라와 우리 동료 시민의 수준에 맞는 겁니까? 테러는 공포스럽습니다. 저도 비슷한 일을 물론 미수에 그쳤지만 우리 집 앞에 칼을 놓고 불을 지르겠다고 넣고 했던 사람이 구속된 적이 있거든요. 어, 제가 저도 되게 센 척했지만 사실 저도 어, 공포스러웠습니다. 제 가족이 다칠 수도 있는 거니까요. 그렇지만 그것을 대응하는 사람이 어떻게 하느냐가 이 범죄가 제가 아까 말씀드린 내용, 말, 말씀드린 것처럼 어, 이 범죄가 특이한 그 이후의 상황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그게 정말 중요하거든요. 이재명 대표처럼 처리 과정에서 특혜를 받고 그리고 손가락질할 대상을 끊임없이 찾아내고 그리고 정치 장사를 위해서 끊임없이 음모론을 이어가는 방법이 있습니다. 사실 이런 방식은 옛날부터 역사를 보면 많이 써왔던 방식이에요. 정치적으로 이익이 될 수도 있죠. 그리고 배현진의 방식이 있습니다. 정치적으로 손가락질 하기에는 이재명 대표 사건보다 우리 배현진 의원이 당한 사건이 훨씬 더 용이한 사건입니다. 우리 그거 모두 알고 있죠. 그렇지만 국민을 불안하지 않게 하고 그리고 어, 쓸데없는 음모론을 퍼짐으로써 정치를 오염시키지 않기 위해서 배현진 의원은 그 길을 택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투명하게 치료 과정을 공개하고 본인이 트라우마에 빠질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국민을 걱정했습니다. 그리고 대단히 신속하게 퇴원하고 오늘 어, 무리가 되지만 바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어, 이런 방식이 우리 정치가 나아갈 길입니다. 저는 이천이십사 년 대한민국의 배현진 의원이 있기 때문에 우리의 정치가 한 단계 어, 높아 나아졌다고 생각하고 우리 국민들이 훨씬 더 어, 좋은 정치를 갖게 됐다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박수 한번 더 쳐주시죠. 이건 대단한 문제입니다. 네.
그리고 지금 배현진 의원의 이런 어, 태도와 이런 대응은 두고두고 어, 대한민국의 정치를 곱씹으면서 회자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대단한 일을 하셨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clears throat> 그, 어, 그런 면에서 오늘을 어, 이렇게 축하해주기 위해서 모인 것이라고 생각하고 저도 그런 차원에서 왔습니다.